저는 정신과 의사입니다. 환자들을 치료하던 제가 번아웃으로 자살까지 생각했어요. 그때 깨달은 마음의 면역력을 키우는 방법들이 제 인생을 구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나눕니다. 첫째, 완벽하게가 아닌 충분히 괜찮게를 목표로 삼으세요. 완벽주의는 마음의 암세포예요. 백 점만을 고집하면 구십 점도 실패로 느껴집니다. 구십 점이어도 충분히 잘했다고 인정해주세요. 둘째, 하루에 딱 셋만 감사합니다. 잠들기 전 오늘 있었던 세 가지 좋은 일을 떠올리세요. 너무 작은 일이라도 괜찮아요. 따뜻한 물로 샤워한 것, 맛있는 커피 한 잔, 길에서 본 예쁜 꽃. 행복은 대부분 일상에 숨어 있어요. 셋째, 나쁜 감정이란 없습니다. 모든 감정에는 이유가 있어요. 화, 불안, 슬픔도 나를 지키기 위한 신호입니다. 이런 감정 갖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왜 이런 감정이 드는 걸까? 물어보세요. 넷째, 하루에 오 분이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가지세요. 계속 무언가를 하는 것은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그저 창밖을 보거나 차 한 잔 마시며 아무 생각도 하지 않는 시간. 이런 여백이 마음에 휴식을 줍니다. 다섯째, 나도 인간이다라고 자주 상기하세요. 우리는 모두 불완전하고 실수하고 지치고 두려워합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자신에게 다른 사람에게 하듯 친절하게 대해보세요. 공자께서는 인자무우 지자불혹이라 하셨어요. 어진 사람은 근심이 없고 지혜로운 사람은 미혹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마음의 평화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와 자비에서 시작됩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